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인데 그때의 징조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징조는 사람들의 나타나는 모습에 관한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사람들을 미워하고 악하게 대하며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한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진리를 대적하고 참된 믿음에 이를 수 없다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들도 이런 시대를 살아가게 될 것인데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그 해답을 세 가지로 찾아보겠습니다. 첫째, 악한 자들에게서 돌아서야 합니다. 본문 5절은 단호하게 명령합니다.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위에서 언급한 말세의 특징을 가진 자들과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은 없는 자들에게서 우리들은 돌아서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들과 완전히 분리되어 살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영적인 분리를 단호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낼 수 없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불평하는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불평하게 됩니다. 불신앙에 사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나의 믿음도 식어버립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생각하면 됩니다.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 악한 소돔 성에 살더니 소돔 사람들의 악에 물들어 버렸습니다. 죄악이 관영한 땅에서 롯의 의로웠던 영혼이 상해버린 거죠.
고린도전서 15장 33절은 말씀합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악한 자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힙니다. 유유상종입니다. 근묵자흑이죠. 내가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악과 가까이 하면 나도 모르게 악하게 됩니다. 특히 사람들은 좋은 영향보다 나쁜 영향을 더 받게 됩니다. 잠언 13장 20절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아멘. 지혜로워지려면 지혜로운 사람과 가까이 해야 하고 미련한 자가 되려면 미련한 자를 가까이 하면 됩니다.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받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내가 보고 듣는 것에 영향을 받는 연약한 존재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과 의지가 약하다면 악한 영향력을 주는 관계와 환경을 멀리하고 돌아서야 합니다. 선한 공동체 안으로 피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특히 우리들은 보고 듣는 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나의 믿음을 좀먹게 하는 부정적인 말, 불신의 말, 험담을 듣지 말아야 합니다. 세속적인 가치관을 강조하는 사람들에게서 돌아서야 합니다. 또 나아가서 무분별하게 정보를 다 받아들이지 말고 잘 분별해야 합니다. 보고 들은 미디어로 인해 내 안에 부정적인 감정이나 불안, 분노가 올라온다면 더 이상 접하지 말아야 합니다. 완전히 돌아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건의 모양이 아닌 경건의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바울이 경계하는 자들의 또 다른 문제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그들은 종교의식, 직분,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의 행위는 가졌으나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죄를 이기게 하는 성령의 능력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강하게 책망하신 바리새인들이 그 좋은 예입니다. 이들은 십일조를 철저히 드리고 금식하며 율법을 지키는 모양에 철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불렀습니다. 겉은 아름답게 보이나 안에는 온갖 죄악과 부패가 가득했기 때문이죠. 경건의 모양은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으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경건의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경건의 능력은 나의 노력이 아닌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이 능력은 우리를 죄에서 이기게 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만듭니다.
이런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나의 주일 성수, 헌금, 봉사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과 감사에서 비롯된 것인가? 나는 경건의 모습은 갖추었는데 경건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이를 매일매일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경건의 능력은 성령의 열매로 잘 나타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나에게서 잘 나타나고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반드시 나타납니다. 자, 세 번째, 마음이 깨끗해야 믿음이 자라고 진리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의 특징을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볼 때 진리에 이르지 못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죄와 욕심으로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이 더러워지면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진리를 분별할 수 없습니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듯이 부패한 마음은 결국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팔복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깨끗한 마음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창문입니다. 깨끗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볼 것이고 진리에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보고 찾으려고 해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진리에 눈을 뜰 수가 없죠. 간단한 진리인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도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죄와 악으로 인해 눈이 가려진 거죠. 야고보서 4장 8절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우리들은 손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두 마음이 아닌 한 마음만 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도 청결한 우리들을 가까이 하실 겁니다. 이를 위해 죄에 민감해야 하고 죄를 지었을 때 즉각적인 회개를 해야 합니다. 날마다 십자가 보혈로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씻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언제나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도 가까워지고 진리에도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악한 자들에게서 돌아서야 합니다. 경건의 모양이 아닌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이 깨끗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악한 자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소서. 경건의 능력을 갖게 하소서. 저희 마음이 청결하여 늘 하나님을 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